나 상장해가지고 1000만 장 팔았으니 이제 기침 소리 한번 내고 에헴 이러면서 님들 좀 사실? <laughs> 이럴 거 아니야. <laughs>
다 살걸.
여기 잘 사는 거야?
우리 1000만 장 팔음 이러면서. 셀파미?
싸우고.
얘네 처음 만들 때 10만 장인가? 10만 장인가 30만 장인가 팔면 다행이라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다는데.
짤방 깔.
어딜 가야 되냐 이거?
나가는 땡겨야 땡.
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.
빨리.
아, 얘들아, 가죽으로 된 신발로 바닷물 들어가면 몇 대겠지?
어. 어.
아, 그럼 실내화를 뭐 가져가지?
어디 가는?
실내화가 바닷물, 저 실내화가 그거 약간 가죽 같은 실내화라서.
남자랑 제주.
야, 꼭 그 앞에 거 붙여야 되겠니?
<laughs>
규태야? 야, 제주도 간대.
아,
이러면 안 되겠니? <laughs> 어? 이 나쁜 녀석아? 어? 꼭 그래야만 했냐? <laughs>
아, 소음기 4개네.
소음기?
아, 또 차 한 대 있다.
근데 소음기 하나씩 달고 있잖아.
아, 그거 핫바?
<laughs> 어, 뭐지? 여기 파핑에 떨어진 애가 한 명 있다.
맞아, 쟤 혼자인 거, 솔쿼드인 거 같아.
야, 근데 저기 떨어진, 유적지에 떨어진 애들 있어. 야, 여기 유적지에 뭐 더 생겼네, 집?
어.
와, 좋아, 유적지 좋아졌다.
나는 신도시로 갑니다.
신도시 내가 갈 건데?
누가 먼저 가나 보자.
어?
아, 아파.
내가 먼저 가겠다.
오케이.
가소로운 녀석.
누가 먼저 가는지 보자고.
가소로운 녀석. 난 이미 왔지.
아, 그래? 누가 먼저 내리나 보자고.
여기, 젠장. 뭐 자꾸 말이 바뀌어, 이거. 자꾸 룰이 바뀌냐, 제가. <laughs> 잠깐 룰이 바뀌어. 치산 놈이네, 이거 아주 그냥.
니가 아래 털어? 내가 위 갈게.
오케이, 오케이.
당연히 그래야지.
줘봐?
응? 건방진 녀석? 총 한 대 맞을래, 이 자식아?
은혜를 개똥으로 알죠?
야, 후라이팬 한 대 맞고 싶냐, 이 자식아? 어? 갈라이팬 들었다, 나 지금. 무서울 게 없다.
폐쇄 전환
<laughs> 갈라이팬 들어가지고 지금 무서울 게 없다. 다 덤벼.
아, 쫄꼬다 하는 새끼 내 차 뺏어서 속 꼈어.
솔카드 아니지 않아, 그러면? 차 먹고 온 새끼, 차 먹으려고 그런 새끼 많잖아. 한 새끼만 보내가지고. 차 먹고 와, 이러는 애들.
제 일로 올 것 같은.
일로 가? 차고집 쪽으로 갔어.
나한테 오면 내 선에서 정리 당하지.
그리고 그는 되었다.
이거 약간 한국 맵 나오면 재밌겠다. 김치, 국뽕, 주모 한마, 뭐야, 막걸리 한 마리 달라 그러고.
확실히 갤렉이가 정상은 아니야.
파핑에 한 명 있어.
<laughs> 왜 내가 정상이 아니야? 응? 규태, 내가 왜 정상이 아니야?
뭐야, 알아. 내가 가질 건 한 방.
의외로
아, 내가 저 새끼 때문에 파밍을 못하네.
먹을 건 많이 주네, 의외로. 빵을 안 줄 뿐이지.
이게 니 태우고 갈까? 아니, 아니, 괜찮아. 나 여기 차 있어. 오케이. 어, 나 태워줘. 지금 여기까지 왔으면. 우리 여기로 가자.
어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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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먼저 갔다 가자.
파란?
여기 파핑.
규태 차 뭐야? 오케이, 삼렙 까빠.
나 벌
거기? 야, 여기, 나
여기는?
여기 나 내려줘.
이래까빠 남아. 나 이래까빠 남아.
이래값.
여기 나 내려주고 네가 안쪽에 털고 와줘.
오케이.
아, 절로 가라고?
어.
오케이.
야, AR 남는 거 있으면 말 좀.
나 AK 하나 버렸는데? 말 좀 하지, 미리.
안 나오네. 나.
이렇게 어디다 버렸지 내가? 기억이 안 난다.
나 지금 펌프 두 자루 들고 있어.
난 지금 샷건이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.
갑바도 없고 뚝배기도 없어.
나는 3렙 갑바에 3렙 가방.
아, 내가 위 양보했는, 아래 양보했는데.
그럼 널 쏘면 되겠구만.
이왕이면 다리 싸. 뭐 잘 먹으려면. 알았냐? <laughs>
얍.
1가방도 남네.
와우. M16이랑 스크스가 한 방에 나오다니.
규태, 그래서 어제 누구지? 걔 이름 뭐야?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진우랑 해서 잘했어? 많이 이겼어?
어제 존나 재밌어서 킬 존나 많이 하면
뭐 15kill 막 이런 식으로 했다는데?
그래?
어, 맞아. 어제 한 판은 우리 합쳐서 한 25kill 했어.
오, 25킬?
어.
요.
그니까 걔가 rating이 낮아가지고 낮은 애들 잡혀.
<laughs>
진짜 베린이 학살하고 다니.
그래서 우승은 했어? 정작 중요한?
아, 그니까 우승을 못했어. 한 계속 top 10 안에만 들어가고 2등, 3등 이렇게 했어.
그래? AR 먹었어? 규태?
없어.
AR 아마 여기 있을 거야. 일로 와봐. 아마 내 예상에 여기 있을 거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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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거기 털었어.
차고집 안 털지 않았어?
스크스 파츠 좀 모아줘. 응.
아마 여기 있을 거야. 여기 있을 거야, 아마. 여기 맞네. 야, 여기 7탄도 많다.
오케이.
내가 9탄을 185발이나 먹어놨네. 여기 또 15발 있고. 이거 먹어. 15발. 그리고 나는 차 타고 도망가겠다.
거기 아래 하나 더 있어.
<laughs> 아, 그래?
야, 너 5탄 필요해?
아쉽구만. 5탄 좀 줘.
나 30발밖에 없네.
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.
나 그럼 90발 됐으니까는 한 80면 잡을 수 있어.
5탄 많다며.
7탄 다 버렸잖아, 아까 그거랑, 15발을.
어, 야, 15발이 다야?
아니, 내가 아까 한 60발, 70, 아, 내가 아까 90발 정도 버렸는데? 못 먹었어?
없는데?
왜, 없다고?
덕배나 차 있어. 이?
그치?
와, 아, 뒤졌다 이거.
가자.
뭐야, 갑자기 뭐야, 갑자기야. 없어?
파란, 어.
아니야, 내려, 내려, 내려.
없어졌나?
살리러 가.
야, 이거 빼고 가야 될 것 같은데, 우리? 쟤들?
내가 데리고 갈게, 내가 데리고 갈게. 나 뛰고 있어.
독자 왜? 어떻게 되는,
<laughs> 절벽으로 떨어졌어.
영.
내가 태우고 갈게. 먼저 들어가.
여기 가자, 여기. 파핑.
어.
규태,
저기 앞에 사람 있다. 저기 앞에 사람 있다. 보이지?
아, 앞에, 우리 앞에? 어디? 안 보이는데?
일로 나갔어.
거기, 거기. 거기. 싸울래, 쟤네?
안 보이는데, 나는? 아마 안 보이나? 여기 있다고?
저기.
아니, 잠깐만, 여기 앞에잖아!
너 앞이잖아.
싸워야 돼?
아, 규태야.
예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싸우자, 싸우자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에 봐줘.
N 쪽에 한 명 있어. 안 돼.
아우, 규태. 소 깜짝 놀랐네.
여기 코너에 있어.
아, 잠깐만, 피 좀 먹고.
기절.
N 쪽에 한 명 뛴다.
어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나 피 좀 채우자, 얘네.
뒤에 차 온다! 오토바이. 일로 온다? 일로 왔다?
오케이.
팀 같아. 아, 너무 가나?
가는데?
그러게.
얘 파밍하자.
파밍 다 했어. 쟤 먹을 거 없어. 개털이야.
여기 5탄. 야, 5탄 좀 챙겨라. 5탄 많다.
걱정 내가 운전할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못 갈게. 어, 너 키트 있었니?
우리 들어간다.
야, 일로 와. 내가 5탄 챙겼어.
오케이, 오케이.
얘 시체에 먹을 거 있냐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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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개털, 개털.
돌, 돌, 돌.
이거 버렸.
아, 가서, 가서 줘, 가서, 가서 줘, 가서 줘.
어.
몇 명 잡았냐?
야, 5탄 떨궜는데?
떨궜다고? 어디다가?
어.
나도 오탄 필요해. 오탄 좀 많이 먹어놔줘.
어, 근처인데? 아, 또 탄 사라졌나? 야, 그냥 가자. 어쩔 수 없다. 나 니 아까 잠깐 멈췄을 때 이거 탄 왜 자꾸 사라지는 거야?
아, 씨발.
너 탄도 사라지고.
탄 땅에 박혀, 가끔. 템.
가끔 아니라 이제 두 번 다 그랬어. <laughs> 아우, 주태 확 내려가지고 못 봐가지고 나는 깜짝 놀랐네. <laughs> 바로 앞에 있어, 근데. <laughs> 아, 아,
이게 나는 건너집에 있는 애들 보고 내렸거든.
어,
근데 이쪽에도 있었네. 나 치탄이 너무 부족한데?
아,
치탄 있어?
나 7탄 있어.
오케이.
아, 깜짝 놀랐어. 진짜 심장 놀랐어. 아, 심장이 아파.
아빠가
얘들아, 뭐, 구상 있니, 얘들아?
나 구상 3개.
나 없어. 나 구상 없어.
나 구상 좀 줘. 나 마실 거 있어. 아, 빨핑 바로 가자. 야, 참고로 애들 유적지들 내렸다.
구상 하나 떨군다.
어, 마실 거 몇몇 있어.
나 하나만 줘. 남아?
나도 구상 하나 떨굴게.
더 필요해, 마실 거?
7mm, 7mm.
오케이. 7mm 탄 떨궜어? 오케이.
이동합시다, 이동합시다, 여러분.
어, 떨궜어.
바로, 바로 쭉 갑시다.
차소리.
5mm 탄, 5mm 탄 많은 사람.
나 없어.
없어. 나 진짜, 나 없어.
아까 땅에 박혀서 못 주웠어.
나 진짜 72발 있어.
야, 핑 바뀌었다. 핑 옮기자.
아, 일단 저 털고 가자.
덕배나 태워줘.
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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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그렇지 않냐, 지금 우리? 파밍이 너무 그지라서.
나 까빠도 없어.
까빠 없어, 아직도?
어.
야, 보정기 필요한 사람.
나, AR?
어어.
어, 나 있으면 줘.
나한테 거기 털렸을 것 같은데. 와우, 쉣.
문 안 열리는 것 같은데, 일단.
일단,
문 안 열리는 거, 안 열려.
바로 밟는다.
어, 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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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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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열려있다.
아, 씨발, 존나 아파. 야, 아님 내려줘! 아, 바로, 바로, 저, 내려!
내리자, 내리자. 자.
소마,
너네 튀었지?
아니?
어, 아니? 못 튀어.
잘라.
바꿔놨어.
그래? 우리 반대편에 붙여 세울게. 저 보이지?
어, 봤어, 봤어.
어, 예, 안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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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
한 명 기절.
야, 오른쪽 볼게.
여기 집안, 노란 집안에.
돌까봐. 그래, 야, 글로 붙는 게 낫겠다, 그냥.
노란 집안에 들어가 있다, 한 명.
어, 오케이.
뭐야, 수류탄.
우리 거, 우리 거.
진입할 거?
얘네 세 명 있어, 여기.
샘이 다 있어?
확인.
아, 여기 말고. 얘네 킬, 일단.
바로 킬?
여기 집안에 있는 킬.
그러면, 또 있어?
어, 옆쪽 라인에. 8배.
내가 옆쪽 라인에서 하는데?
그니까. 5탄 좀 먹어야지.
여기 탄 많고, 프라이팬 나 챙,
5탄 다,
오탄!
5탄 여기.
5탄 줄게.
내가 어디서 봤냐면, 쪽에, 쇼핑.
어. 우리가 쇼핑에서 하는데?
아니야, 쟤네 있었어. 더 있었어.
더 있었어.
확실히, 확실히.
야, 이제 그거 남니? 개머리판?
뭐. 없어, 없어.
야, 나 있는데 퀵드로우랑 보정기 떨굴게.
나, 뽀따 먹을게. 그럼 AR 소음기도 버릴게. 어딨지 도대체? 저 새끼 존나 쫄보들인가? 야, 아니면 차 타고 도망가자. 이거 UAZ 사고.
응. 유행사고 도망가자.
그래도 되고. 저, 탈 때 조심.
아, 저 기름 없다, 씨발. 기름 내가 이거 넣어놓을게. 아, 기름 당연히 하나 먹어놨어. 기름 넣어놓고. 아저씨들 타세요. 어디 갈 거냐? 핑 찍어봐.
여기?
아, 일단 밟나 걸로.
집 쪽 피해서 가.
이쯤,
집 피해서 이렇게 크게 돌아가야 돼. 아니면 여기도 좋아. 야, 여기 갈래?
빨평아. 거기?
비행기 좋지. 난 좋아해.
좋다고? 나 거기 좋은지 모르겠던데?
비행기 가자.
나 좋은지 아, 다시야.
네 명이서 보기에 좋아.
먹을래?
어.
내가 먹을게.
야, 저, 바꿔놨어.
아, 빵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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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꾸.
또 앞에 또 있네, 앞에 또 있네?
비행기 가자.
내 빵꾸가.
아니야, 가지마. 집 애들한테 맞을라.
빵꾸, 저기도 바꿔놨다. 아까 왼쪽, 앞바퀴.
야, 야, 에코, 약간 에코, 에코, 에코.
왜?
기름 애매해. 위에 사운드?
아니야, 빨핑은, 저 초핑 그냥 가.
초록팽 미리 있을 가능성도 있다. 조심.
근데 이렇게 천천히 하자고?
부쉈어?
그러니까.
이쪽에 내리자, 이쪽, 이쪽. 이쪽에 바로 진입할 수 있어, 이쪽에서. 아래로. 아니야, 글로 가면 먼저 보여. 왼쪽으로 더 둘러가야 돼. 오케이. 이제 오른쪽으로. 저기 능선,
이쯤에 세워.
여기 내린다?
저기 능선 넘으면 바로다.
어.
이거 비행기 쪽 말고 구덩이 쪽에도 있을 수 있거든. 비행기 뒤에.
똥이에 있을 가능성이 많지.
차 소리? 30방향에.
나 폭탄 던져볼게.
보이는 거 없는데, 일단.
야, 이동해야 돼, 이동해야 돼. 빨리 다시 차 타.
차 기름 없는데, 이제?
걸어가자.
뛰자.
내가 던진 거야? 이게 없나 보다.
여기 먹을래? 빨리핑 그냥?
그래도 돼.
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.
아니, 빨리핑 먹고 대기 타자. 어차피 굳이 엄청 빨리, 아니, 들어가면 이제 총 맞을 것 같기도 하고.
이쪽 차. 사운드. 전방차 사운드.
어.
근데 빨핑 가려고 하는 거.
빨핑에 있어, 있어, 있어. 우리 앞쪽에 있다, 뛴다, 보인다.
그래?
255. 안 쏠게, 안 쏠게, 일단.
쏠 거야?
우리 원안에 들어가자.
왼쪽에 버기.
바위. 뛴다.
뒤쪽에.
뒤.
야, 온다. 버기 온다, 버기 온다.
285, 285 안에도 있어. 우리 일단 원부터 들어가.
야, 저 버기 내렸어.
내렸다, 내렸다. 어디야?
어, 뭐야? 바로 위에 정면에. 105, 105 뭐야? 아이, 어그로 끌렸다.
핵인가?
씨.
어디야? 야, 이거 핵이야, 핵.
핵이네. 핵이네. 이거 뒤에 그 버기 걔네들이야.
아.
핵, 핵.
신고하자.
나무 뒤에 있었네, 맞았어.
야, 저 신고 없어졌냐, 왜?
친구인데.
있네. 아.
쟤네.
야, 막판은 이렇게 하네.
입맛?
들어갈게.